근데 좀 아쉬운 건 이번 신캐도 영상이 없네요. 이 정도 스펙의 영웅이 나오는데 영상이 없네. 자, 기드온입니다. 뭔가 주다스의 상위일 것 같은 느낌. 예. 자, 먼저 패시브가 자신의 공격력이 삼십 퍼센트 상승을 하고, 이게 바엘 같은 경우는 삼업을 사야 넣을 수 있는 거였는데 이 영웅은 뭔지 모르겠지만 보면 다 좋거든요? 그냥 웬만한 게 다 좋은데 이게, 이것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축복 이십 퍼센트 효과, 자신에게 보호막 재적용, 최대 생명력 오십 퍼센트만큼 부여가 되고요. 자신이 죽을 때 생명력 백 퍼센트로 일 회 부활합니다. 패시브가 미쳤어요. 그 다음에 효과 공격은 무려 오십 퍼센트 확률. 이게 원래 주딜러 같은 느낌의 영웅이면 이렇게 효과 공격 확률이 이게 높게 쳐주질 않는데 무려 오십 퍼센트예요. 효과 공격 같은 경우는 공격력 또는 마법력이 가장 높은 두 명에게 공격력 칠십오 퍼센트 관통입니다. 거기다 관통. 거기다가 물리피해 두 번 입히고 대상의 버프 제거. 미쳤죠? 자, 액티브 스킬 백십 초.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 칠십 퍼센트 관통 물리피해를 무려 세 번을 입히고요. 이거 대단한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대상의 횟수제 버프를 또 이 회를 차감을 합니다. 이 회 차감. 그러면은 저 스킬이 들어가게 되면은 횟수제 버프가 오 회가 차감이 되는 겁니다. 오 회. 어, 그냥 스킬에서 세 번 때리고 거기다 이 회 차감까지. 음. 거기다 솔직히 저격 효과가 뭐 좋기 좋을 때도 있긴 하겠지만 그닥 뭐 의미가 없을 때가 많잖아요. 그런 걸로 따지자면은 스킬 개수도 장난 아닌 겁니다. 태오가 칠십 퍼센트 세 번이에요. 태오가. 자, 그 다음에 연옥계전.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 백이십 퍼센트 물리피해를 두 번을 입히고 대상이 죽었을 때 연쇄 공격이 발동되며 대상에게 제압 효과 일 회 부여. 저는 처음 봤어요. 연쇄가 제압이 붙는 거 처음 봤어요. 그렇다면은 이 스킬은 처음에 이 스킬을 맞고 죽었다가 일어난 영웅까지 연쇄 공격이 들어가면서 제압을 건다는 소린데, 어, 이 미친 시너지죠? 연쇄 제압은 사실. 그죠? 연쇄 제압 미쳤어 이거.
자, 그 다음에 각성 스킬. 적군 네 명에게 공격력의 칠십오 퍼센트 고정 피해를 세 번을 <laughs> 입힙니다. 예, 고정 피해까지 있어요. 세 번. 그 다음에 스킬 추가 효과로 자신에게 부활의 결정 부여. 예. 걸을 타선이 없습니다. 지금 삼 홉을 생각을 안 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뭔가 걸을 타선이 안 보이죠? 그죠? 삼 홉이, 삼 홉이 지금 추가되어 있는 걸 보지도 않았는데 걸을 타선이 없어. 스킬이 다 좋아. 자, 삼 홉. 삼 홉까지 가지고 있는 기드온은 난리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군 영웅이 반격할 때 자신도 대상에게 기본 공격. 나 이거 보고 싶어요. 어떤 식으로 가서 때리는지. 둘이 동시에 이렇게 날아가서 때리는 건가? 얘 같은 경우 이제 효과 공격으로 반격을 쳐버리면 칠십오 퍼센트 관통 물리피해 두 번의 대상 버프 제거기 때문에 난리 나죠, 이거 사실. 아마 반격으로 상대방을 죽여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죠? 그 다음에 아까는 없었던 내용인데 흡혈이 있습니다. 이 매 공격 시 이십 퍼센트 흡혈은 스킬에도 흡혈이 된다는 소리예요. 예. 스킬에도 흡혈이 되는 매 공격 시 이십 퍼센트 흡혈. 거기다가 십 레벨 찍으면 사망 면역까지. 엔티를 완전 저격이죠. 매 공격 피흡. 세 번째, 고정 데미지. 네 번째, 관통 스킬. 다섯 번째, 관통 효과 공격. 여섯 번째, 버프 제거. 일곱 번째, 축복. 여덟 번째, 보호막. 아홉 번째, 백 퍼센트 부활. 또 뭐 있냐? 또 뭐 있지 얘? <laughs> 얘가 또 뭐가 있지? 열두 번째, 부활의 결정. 열세 번째, 사망 면역. 열네 번째, 친구 따라 같이 때리기. <laughs> 친구, 친구 따라 같이 때리기. 어. 아, 그 다음, 공증, 공증. 열다섯 번째, 공증. 아니, 없는 거 찾기가 너무 힘들어.
아니, 없는 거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걸, 이거, 이거 지금 여, 이걸 다 갖고 있어, 얘가, 이거를. 이거 대단한 영웅이에요, 얘 지금, 이거. 이거 이런 영웅 처음 봤어요. 이렇게 좋은 거라고는 다 갖고 있는 영웅 처음 봤습니다, 이거. 어? 이, 이거를 전부 다 갖고 있으니. 버프 제거 넣었잖아. 보호막 넣고. 아, 피해 무효화 까기. 껍데기 제거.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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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는 걸 찾기가 더 힘드네, 얘는.